옥주현이 형사처벌 대상이 됐어. 불법을 저질렀다는 이유인데 왜일까? 50초 안에 설명해줄게. 핑클 출신 배우 옥주현이 운영해온 연예기획사가 미등록 영업을 해온 걸로 드러나 논란이야. 법률상 옥주현이 대표로 있는 엔터테인먼트 회사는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을 반드시 해야 하거든. 과거에 본인이 세웠던 1인 기획사 역시 미등록 업체였어. 법적으로는 상황이 꽤 심각해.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에 따르면 기획사로 활동하는 경우 반드시 기획업 등록을 해야 해. 이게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필수 요건이라 옥주현처럼 등록 없이 영업을 하면 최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어. 게다가 적발될 경우 영업정지나 형사처벌이 이어질 수 있고 휴업이나 폐업 신고를 제때 안 해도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와. 그러니까 옥주현은 2022년 이래 지금까지 사실상 불법 상태로 회사를 운영해온 셈이야. 전문가들은 이 법이 10년 이상 시행된 만큼 단순 착오나 무지로 치부하긴 어렵다고 지적해. 소속사 측은 담당자가 바뀌어서 그랬다는 해명을 냈어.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